반갑습니다. 오늘은 2022년 11월 21일 월요일 아침 현재 10시 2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사백리에 있는 설향 베드 딸기입니다. 제가 여기는 잿빛 곰팡이 예방 효과를 보기 위해서 왔고, 2주 전에 저희들 어디에나 세트 200배액으로 요 짧은 넉동을 관주를 해가지고 요 주인 사장님이 이틀 이후에 아, 이게 잿빛 곰팡이 증상이 멈추는 것 같다, 초기 증상이. 그렇게 해서 자기의 어떤 다른 영양제하고 이제 여기 관주하는 농도에 따라서 이분은 그분이 주도를 해가지고 2주 간격으로 저희들 어디에나 세트 200배액으로 지금 관주를 하고 있고, 이제 두 번 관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방금 딸기 포장하고 계시는데 제가 물어보니까 그래도 뭐 크게 확산 안 되고 꾸준하게 예방하는 차원에서는 200배액으로 2주 간격으로 해도 나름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결론에 이르렀고, 지금 제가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포장에 들어왔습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에 증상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렇게 갈변해야 된다 그러나요? 여기 지금 꽃받침 밑에가 요렇게 되어서 포자가 커지면서 이제 이게 전체 딸기까지 곰팡이 증상이 번지는데, 지금 보면 요게 초기에 형성된 2주된 것들은 이제 말라 들어가는 게 이렇게 새카맣게 말라 들어가는 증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200배액으로 점적 관주를 해도 잿빛 곰팡이 예방에는 효과를 많이 보고 있다. 그런 내용을 알 수 있고, 또 요 옆에 우리 또 고객님이신데 그분은 100배액으로 하는데, 또 요거보다는 확실히 그건 100배액으로 일주일 간격으로 하는데 치료 효과는 당연히 200배 2주 하는 것보다는 효과가 좋게, 이 저희들 자재가 거짓말 하는 게 아니라 저희들이 생각하는 대로 그대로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제가 눈으로 이제 확인이 되고 확신을 가질 수가 있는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도 여기 보시면 이제 군데군데 증상이 있었지만은 이제 예방 효과는 드러난다. 그리고 그렇게 한다면 이제 비용 부담도 농가에게 크게 뭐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이런 데는 보면 지금 충분히 예방 효과가 있었고, 지금 이런 것들도 지금 나타난 것들은 이제 서서히 말라가는 대신에 이제 저희들 미생물 대사산물을 이용하기 때문에 효과는 조금 속도가 서서히 나타난다. 빨리 효과를 보려면은 이제 농도를 조금 더 높인다든가 또 저희들 그 관주 횟수를 뭐 좀 늘린다든가 하면은 얼마든지 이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게 제가 이제 확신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다음에 소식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